결혼해요. 그 한마디가 이지혁의 세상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누구보다 자유를 중시하며 결혼은 하지 않겠다고 단호히 말해온 남자였는데요. 갑자기 날아든 청혼은 그의 신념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유혹이었습니다. 제안한 사람은 정보람. 명문가 집안의 딸로 화려한 조건과 안정된 미래를 내세웠습니다. 그녀는 지혁에게 사랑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안정된 삶과 가족을 지켜줄 수 있다는 달콤하면서도 냉혹한 현실적인 약속을 내세웠죠. 지혁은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아직도 지은호의 얼굴이 선명하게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학교 후배였던 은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건넸던 고백, 그리고 자신이 차갑게 거절했을 때의 눈빛. 그 눈빛이 떠오를 때마다 가슴 한쪽이 찢겨나가는 듯 했는데요. 사랑 없는 결혼일까 아니면 가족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희생일까? 지혁의 고민은 깊어만 갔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집안이 이미 무너져 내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아버지 이상철은 평생을 바쳐 일하던 회사에서 정년 퇴직 후 어렵게 고문직을 이어가고 있었지만 결국 그 자리마저 잃고 말았습니다. 평생 바르게만 살면 잘 될 줄 알았는데 라며 자존심이 무너진 상철의 한숨은 집안 전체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어머니 김다정은 그런 남편의 굽은 어깨를 바라보며 속으로 눈물을 삼켰습니다. 언제나 가족을 위해 헌신했지만 정작 위기에 몰리자 손쓸 방법이 없다는 사실이 그녀를 더욱 초라하게 만들었습니다. 동생 이지환은 더 큰 절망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체육학과를 나와 운동으로 몸을 키웠지만 삼 년 사귄 여자친구에게 배신당한 뒤 삶의 의욕을 잃었고 헬스장에서 억울한 오해까지 받아 직장을 잃었습니다. 왜 나만 이런 거냐라며 술에 의지하는 날들이 많아졌죠. 막내 이수빈은 겉으로는 당차고 밝았지만 사실 누구보다 현실의 벽에 부딪혀 있었습니다. 패션 크리에이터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운영했지만 구독자는 늘지 않았고 생활비는 빠듯했습니다. 집에서는 곧 대박 날 거야 라며 당당히 웃었지만 카메라를 끄는 순간 밀려드는 공허함에 무너져 내리곤 했습니다. 이 집안의 희망은 지혁의 선택 하나에 달려있는 듯 보였습니다. 보람과의 결혼이 현실적인 탈출구처럼 다가온 겁니다. 하지만 은호의 상처는 깊어만 갔습니다. 지혁에게 용기 내어 고백했지만 거절당했던 기억, 그리고 들려온 소문. 지혁이 정보람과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은호는 자신이 가난하기 때문에 버림받았다는 생각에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누구보다 긍정적인 성격을 가진 은호였지만 이번만큼은 쉽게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곁에 다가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성재였습니다. 지혁의 절친이자 은호를 오랫동안 마음에 두고 있던 남자였죠. 성재는 은호의 눈물이 흐르지 않도록 곁에서 따뜻한 말을 건넸습니다.
은호 씨, 누군가를 사랑하는 건 상처받으라는 뜻이 아니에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성재가 은호에게 가까이 다가갈 때마다 지혁이 나타났습니다. 무심한 척했지만 그의 눈빛은 늘 은호를 따라다녔습니다. 스스로 밀어내면서도 놓지 못하는 지혁의 모순된 태도는 성재를 답답하게 만들었고 결국 두 절친 사이의 균열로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뜻밖의 인물이 얽혀들었습니다. 재벌가 사모 고성희였죠. 화려한 외모와 우아한 분위기를 지녔지만 은호와의 우연한 만남 이후 그녀의 태도에는 묘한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지하철에서 저혈당으로 쓰러졌다가 은호에게 도움받았던 일을 계기로 고성희는 은호를 자신의 곁으로 끌어들이려 했습니다. 단순히 감사의 마음일까? 아니면 그 뒤에 감춰진 비밀이 있을까? 은호는 그저 신기한 인연이라며 웃었지만 시청자는 고성희의 시선에서 섬뜩한 의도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은호가 자신과 깊은 연관이 있는 듯한 눈빛이었으니까요. 한편 지혁의 동생 지환은 우연히 스토커에게 위협받던 박영란을 구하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습니다. 영란은 고성희의 딸이자 성재의 배다른 동생이었죠. 화가의 길을 걷고 있었지만 지나친 어머니의 집착 때문에 늘 외로웠습니다. 지환이 몸을 던져 자신을 지켜주자 영란은 처음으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매일 밤 이렇게 위험한데 그냥 제 전용 보디가드 해줄래요? 라는 농담 반 진담 반 제안은 지환의 무너진 삶에 작은 빛을 비추었습니다. 백수 신세였던 그에게 처음으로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생긴 순간이었거든요. 가족의 어른들 역시 고단한 현실 속에서 비밀을 안고 있었습니다. 조옥래는 노구에도 불구하고 가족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며 몰래 허름한 창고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들 이상철에게 들키고 말았죠. 상철은 구부정한 어머니의 등을 보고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이렇게까지 힘든데 왜 혼자 버티세요? 하지만 조옥래는 단호히 대답했습니다. 내 밥벌이는 내가 해야지. 언제까지 너한테만 의지하겠니? 그 강인한 말은 상철을 더 큰 죄책감에 빠뜨렸습니다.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던 그때 은호가 지혁에게 다시 묻습니다. 선배, 정말 정보람 씨랑 결혼하려는 게 사실이에요? 지혁은 잠시 눈을 피하다가 낮게 대답했습니다. 아직 생각 중이야. 그 말에 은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지혁은 체념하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랑만으로 결혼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잖아. 내 꼴이 너무 초라해서 그럴 자격도 없어. 은호는 직감했습니다.
그의 차가운 말 뒤에 뜨거운 감정이 숨어 있다는 것을. 하지만 지혁의 갈등은 더 깊어졌습니다. 정보람과의 결혼은 가족을 지키는 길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은호를 잃는 순간 그는 평생 후회할지도 몰랐습니다. 성재와의 우정마저 무너지고 있었고 고성희의 정체 모를 그림자가 은호에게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랑 없는 결혼일까, 아니면 모든 걸 걸고 지켜낼 사랑일까? 지혁의 선택은 곧 이 가족과 주변 인물들의 운명을 뒤흔드는 갈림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진실. 고성희가 은호에게 다가가는 이유, 지혁이 끝내 은호를 놓지 못하는 진짜 사연, 성재가 알지 못하는 가정의 비밀. 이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 화려한 날들은 가장 뜨겁고도 잔혹한 진실을 드러낼 것입니다.